편입니다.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
자, 제 예쁜 모습을 보실 분들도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
아하, 아하, 나는야 김예윤이다.
알겠다.
<laughs> 언니 나 괜찮아? 나 티에 앙통나지?
어, 야, 언니가 해준다니까 쟤는 자꾸.
해줘봐.
알겠어, 좋아.
칠게요. 아이.
나긴 나는데.
네, 됐습니다. 뭐, 나긴 나는데 별로 안 나졌어요. 그리고, 아이고.
나긴 나.
어이. 그리고, 뭐지? 그리고요, 이제 애교살을 해줄게요. 언니, 언니, 애교살 했어? 애교살은 여기 밑에 이렇게. 오, 이렇게 하는 거예요. 티 안 나죠, 애교살. 애교살이 안 나, 안 되죠. 안 돼요. 됐나요? 됐어, 됐어, 됐어. 너무 진하겠나? 이거? 애교살 해주고요. 어, 그리고, 볼터치, 볼터치 아니다, 볼터치. 저는 참고로 어떻게 생긴 거냐.
이거 언니 봐봐, 잠깐. 형, 언니 봐봐. 너무 진해, 이거.
요렇게. 저는 요 볼터치를 썼을 거야. 저는 요렇게 생긴 그, 그걸 했고요. 얼굴 하얗게 해주면 애교살 해주는 건 이걸로. 그리고 그, 이거 아이라인. 아니, 그, 아이섀도우. 이렇게 묻혀서 눈 위에다가 이렇게 해주면 되시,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반짝이도. 왜 불빛 나 여기 거의
나 갑자기 립스틱 지우니까 좀 티나, 그치?
립스틱 때.
아! 저 어떻게 생겼는지 지금 아시는 분은
저요. 저 알아요.
너 빼고 <laughs> 밑에 댓글 달아주세요. 진짜 아시는 분. 저는 손은 이렇게 깨끗하답니다. 방금 씻고 왔어요.
<laughs> 방금 씻고 왔으니까 깨끗하겠죠? 그치, 여러분?
어, 야, 그렇게, 그렇게 많이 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? 일본, 일본 사람 같이 돼, 이번. 아야! 너무 신나. 넌 엄마 몰래 립스틱을 다른 색으로 해야겠다. 꺄, 야, 솔직히 진짜 이거, 너, 너가 이 색깔 발라봐라. 너무 진해, 이거. 언니 아까 한 거 봤지? 거의 이거 빨간색이야. 여러분, 이거 보세요.
너무, 너무 분홍색이죠?
진해! 진해, 내가 립스틱 바꿔올게.
엄마 핸드폰 여기 있어!
<laughs> 엄마가 가, 가지러 오겠지. 그치? 아, 아빠 올 때까지 안 하면 그냥 가자.
내가 갈색을 어디다 묻혔지? 좀 진하게 갈색을 좀 묻혀주세요. 좀 진하고 갈색을 이렇게 눈 위에다가 반짝이도 반짝이도 뿌려줄게요. 아, 어, 그럼 갈색 더 해야 돼. 갈색. 제가 좀.